아침 저녁으로 칼바람이 불어오는 요즘, 겨울을 책임지러 내가 왔다. 추위로부터 당신을 지켜줄 흑기사, 연탄을 만나러 지금 바로 가보시죠. 신나는 노래와 함께 찾아온 강진의 한 연탄공장.
하루에 몇 장씩이나 하세요?
여기 보세요. 하루에 요즘은 이제 15,000장 내지 2만 장 하거든요.
15,000장?
하루 평균 연탄 생산량이 무려 15,000장. 쏟아지는 주문에 연탄 한 장이 아쉬울 지경이라는데. 공장 문을 연 지 48년 만에 다시 맞는 제2의 호황기. 이게 다 여전히 연탄을 찾는 사람들과 함께 호흡을 맞추는 직원들 덕분이라고.
나를 낮추고 이렇게 하면 아마 상대방도 거기 같이 호응이 잘 되고 그러지.
공장 안에서는 연탄 찍어내느라 정신이 없는데 그 옆에서 요란하게 스텝을 밟는 불도저 발견.
여기가 지금 제일로
요리조리 왔다 갔다 하며 뭘 그렇게 정신이 없나 했더니 연탄의 원료가 되는 석탄을 배합하는 중이라고.
이렇게 보시는 곳이네요.
여기서 지금 배합하는 이 과정이 어떻게 보면 연탄에서 가장 중요한 과정이네요.
네, 그렇죠. 여기서 배합이 어떻게 되냐 해서 연탄 제품이 제대로 소비자들에게 편리한 그런 연탄이 될 수 있도록.
적절히, 한마디로 며느리도 모르는 황금 비율로 배합된 석탄이 분쇄기와 선별기를 거쳐 수분까지 더해지면 매끈하고 구멍 숭숭 뚫린 연탄으로 변신 완료! 점점 사라져가고는 있지만 여전히 연탄은 서민들에게 요긴한 연료로 사랑받고 있는데요. 난방비를 아끼기 위해 연탄을 떼는 분들도 있지만 연탄만이 유일한 온기인 이웃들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탄생한 바로 이것!
무슨 일 하고 계세요?
아, 연탄 쿠폰 좀 살피느라고요.
아, 연탄도 쿠폰이 있네요, 요즘은.
네.
보셨어요?
연탄 상품권 같이 일종 상품권을 보면 돼요.
아, 상품권. 아, 요즘에 이제 뭐 연탄을 쓰는 곳이 많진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연탄을 찾는 사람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여기 보다시피 여기 저소득층 연탄 추천 가구 강진읍 수정번호를
지자체는 물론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개인들도 늘어나고 있다고.
네.
보내왔네요. 자기 집 연탄 안 떼면서도 그 겨울에 어려운 사람들 생각해서 따뜻한 마음으로 이 연탄을 어려운 사람들 좀 돕고 싶습니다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잘 들으셨죠? 사랑을 전달해주는 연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한번 가서 싸봐요.
그득 쌓인 연탄을 보니 든든하다 든든해.
어머니, 저 이제 가볼게요.
예, 고생했습니다.
아, 네. 이번 겨울 따뜻하게 저희의 사랑과 보람으로 보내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어머니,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오, 아이고, 우리 아가씨도 고생했는데 화장을 너무 이쁘게 해서 어떡할까?
고생하셨어요. 화장, 무슨 화장?
이쁜 사랑의 연탄이 딱 얼굴에 묻었네.
<laughs> 아,
지금 이 화장이 진짜 예쁜 화장이라고. 응.
왜냐면 사랑이 묻었으니까.
그렇지. 사랑이 묻어 있으니까. 나 이제 또 사랑을 전하러 또 갑니다.
와, <laughs> 추운 겨울에 따뜻한 사랑을 많이 전해주세요.
네, 고마워요. 고생했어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사랑을 전하러 저는 갑니다.
연탄이 지켜야 할 세상은 아직 많이 남아있다. 이번 겨울엔 연탄으로 추위도 쫓고 사랑도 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